켄타로스의 모습들이 많이 나온 만큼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켄타로스들의 능력치의 경우 원종은 팔데아의 모습들보다 약간 떨어지며 기술 구성들은 실전성이 많이 떨어지는 반면에 팔데아 종들의 경우 두 번 차기를 필드로 다양한 기술을 배우며 컴뱃종은 인파이트, 워터종은 아쿠아제트를, 블레이즈종은 니트로 차지라는 각기 다른 차징 구성을 가지고 있으며 여기서는 그나마 워터, 컴뱃, 블레이즈 순서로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워터종은 최근 상향된 기술들로 무장했기에 화석컵에서 나름의 호강을 누리고 있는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으며 컴뱃종은 단일 격투기는 하지만 나머지 두 폼들과는 달리 인파이트라는 고위력기를 배우고 있기에 나름의 차별점을 가지고 있으며 블레이즈종은 더블 버프 기술로 무장했다 보니 골라먹는 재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세 마리 다 지역 한정이라 입수가 어려우며 여기서 워터종을 제외하면 실전성이 많이 떨어지는 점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